한번 볼까요?
또
얼마나 메모를 했는지. 잘했네.
잘했죠? 와, 제 모범 뭘 마우스요.
이거 마우스로 한 거 아니지?
<laughs> 와, 진짜 모범생 미쳤다. 저 진짜 공부 잘하는 거 티나죠? 공부 잘한 거 완전. 진짜 그 솔직히 과외 해봤으면 알지. 와.
아, 어, 어?
이거 보고 배그하면 되겠다 이제.
메모를 다 이렇게 해놨구나.
아싸, 이거 찢어 찢어가지고 컴, 컴퓨터에 붙여놔야지. 진짜 와, 배그 열정 미쳤다. 이거 여기 테이프로 붙여가지고. 아싸, 야야, 내 스카치 테이프 가져올게.
이렇게 진심일지 몰랐어요. <laughs> 저 사실 여러분들 저 이거 수업하는 거 정리 안 하고 왔거든요, 사실.
도히짠 배그 메모 굿즈로 팔아주세요. 아, 좋죠. 이거 이거 복사 복사기로 굿즈에서 복사기로 부, 복사해서 팔면 되잖아. 샷건을 주었는데 샷건을 봤어요. 어떻게 할 거예요? 샷건? 제일 여기 여기 메모한 거 나올 때까지 주워야지.
<laughs>